찌글거리고 곱슬거리고 그 다음에 C컬을 기존에 안 먹었던 이런 머리에서 오늘 시그니처 펌 진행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머리는 우리가 이제 미용사가 원하는 그 스타일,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의 접근이 굉장히 유리한 제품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시그니처 펌으로 진행한 머리예요. 오늘 굉장히 잘 됐습니다. 제 점수는 100점입니다. 지금 오늘 고객 요청 스타일입니다. 자, 오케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 자, 오늘 빨리 간다고 난리네요. 자, 하나, 둘, 셋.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 머릿결 굉장히 부드럽고, 그 다음에 뿌리 쪽에서 지금 말리는 대로 많이 뜰 수 있도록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옆머리 데코레이션 정확하게 떨어져서 뭐 이렇게 웨이브가 말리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웨이브는 싫어하면서 볼륨 빠른 굉장히 많은 그런 컨셉을 주문하는 고객입니다. 오늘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오늘 끝났습니다. 와우, 예쁘다. 끝. 결과 이분은 진짜 완전 단골이에요. 그래서 성격도 알고 이 모발의 상태도 알고. 근데 이 머리에서 머리가 뿌리가 완벽하게 뜨면서 이렇게 볼륨만 나와서 빵 터져서 손님이 그냥 감고 툭 털면 될 수 있는 머리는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머리에서는 지금 1차에서 뿌리 쪽에서 좋은 알칼리 펌제를 이용해서 연화를 한번 본 상태예요. 왜냐하면 머리가 뜨면서 찌글거려요. 어떻게 머리를 해도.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이분은 이제 아가씨 때부터 제가 본 분인데 일자 매직만 해줬어요. C컬도 안 해줬어요. C컬도 잘 이렇게 형성도 안 되고, 웨이브를 하게 되면 완전히 뽀글거리는 머리 아닌 이상은 웨이브도 깔끔하게 떨어지지도 않고 열펌일지라도. 그래서 일반 펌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고객이시고, 계속 이제 그런 머리에서 오늘 이제 지금 이제 이분도 이제 저도 그렇지만 이제 머리를 손질을 또 일도 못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이제 웨이브를 해주면 너무 엄마 머리 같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본인은 또 머리를 손질 못 하니까 막 자르기만 하고, 그 다음에 top 부위가 막 쓰기만 바래요. 근데 이제 세월이 흘렀으니까. <laughs> 맞지? 그래서 옛날에는 긴 머리에서 세팅 펌 해줬잖아요. 매직 쨍하게 해주던지. 이제 그분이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지? 그렇더라도 이제 저는 어떻게 최대한 그래도 짧은 머리에서 관리하면서 예쁠 수 있는 머리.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해본 결과, 1차에서 알칼리, 좋은 알칼리 처리 어제 제가 멘트 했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그 약을 또 설명하기는 뭐하고 그렇고, 그 다음에 2차에서 시그니처하고 티 트리트먼트를 이용해서 10대 1로 처리가 이미 끝난 상태예요. 근데 이 머리에서 뿌리 쪽에서 이제 볼륨을 줘야 돼. 웨이브를 주면 또 아줌마 되니까 난 아줌마 되는 건 싫어. 그리고 손질도 못해. 그래서 오늘 지금 세팅 자리에 앉았어요. 그래서 세팅도 하면서 오늘은 디지털도 하면서 뿌리 쪽에서 사실은 이렇게 많이 뜰 수 있는 버전은 별로 없어요. 아이롱을 하고 그 다음에 저도 닝거를 해요. 근데 닝거도 많이 뜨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뜰 수 있는 버전의 다이렉트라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뜰 수 있는 버전의 다이렉트를 지금 아까 이제 쓰고 남은 뭐 시그니처 티 트리트먼트 이미 배합해 놓은, 어제도 썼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멘트 아침에도 조금 배합해서 두 분 지금 이미 다 들어가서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 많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이렉트 펌과 동시에 세팅 디지털을 진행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시그니처의 그 티 트리트먼트 스피아를 이용해서 다이렉트도 하면서 다시, 그러니까 다이렉트를 두 번 다시, 아니 시그니처를 두 번 다시 도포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이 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핸드폰을 바쁜데 아침에 지금 9시 6분인데 오늘도 사실은 예약이 좀 밀려 있어서 이분도 지금 지난주부터 날을 겨우 잡은 오늘이네. 근데 이제 그래서 아침에 일찍 시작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머리 같은 경우 이건 이제 염색 모발 백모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 머리에서는 사실은 기계를 어떤 거를 써야 되냐면은 세팅기를 쓰는 게 제일 유력해요. 그래서 찌글거리는 곱슬머리, 아이롱의 느낌이 나는 거는, 그리고 이제 약간의 그 볼륨 세팅 풀어놓은 깔끔한 머리 고객 주문이에요. 근데 그럴 때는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거 세팅기 그레이트 거 맨 처음에 나온 거, 지금 맨 처음부터 나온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쁜 머리, 좋은 머리, 무게감 실려서 풀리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컨셉의 머리는 머리가 조금이라도 길다, 와인딩을 할 수 있다 하면은 세팅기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지금 이 뒤에 여기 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모발량이 좀 많지는 않아서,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년 반 만에 오셨나 봐요. 2년? 그쵸. 파마 안 하셨나 봐, 그동안에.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없어서 사실은 top V 쪽이, 그래서 이제 퍼머를 뿌리까지 하더라도 뿌리가 비어 보이고 하니까 파마를 아마 안 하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려고 오신 거예요? 오늘 똑같이? 웨이브 많게 뿌리까지?
응.
그렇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뭐가 유력하냐면은 히피펌처럼 요즘에는 이제 트렌드이기도 하니까 top V까지 해서 웨이브를 좀 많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머리가 숱이 없어서, 그래서 이 머리를 사실은 세팅 펌을 하면 또 약간 2%가 부족해요. 이럴 때 이제 웨이브 마스터. 이 웨이브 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로드처럼 그 10호 로드 가는 것도 있고 해서 요즘에는 이제 히피펌처럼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 웨이브 마스터의 특징은 이제 온도, 기계의 온도 설정이 140도까지 있어요. 그래서 140도까지 있기 때문에 원하는 컬을 많이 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약간 이제 그 머리 winding 해갖고 세팅기보다 무게감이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약간 긴 머리에서는 가벼울 수 있기 때문에 긴 머리라면은 세팅기를 이용해서 그레이트 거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 그걸 쓰는 게 좋다. 근데 이제 그레이트 세팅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까지 말더라도 사실은 이렇게 위에까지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저 웨이브 마스터 같은 경우는 top V까지 말면 top V까지 나온다, 웨이브가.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디지털이 있는데 이게 오리지널 디지털 머신기예요. 그레이트에서 나온 거. 근데 이거는 같은 경우는 지금 온도가 110도까지 밖에 없어가지고 많은 웨이브를 내기는 어렵다. 그리고 이제 12호 로드가 있는데 12호 로드는 제일 가는 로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22호까지 다 있으니까. 근데 이 말이 막 섞이는데 웨이브 마스터 같은 경우는 10호부터 시작해서 24호까지 있어서 세팅기가 없는 경우 내가 기계를 한 대만 사야 되겠다고 할 때는 이거 웨이브 마스터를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전체적으로 로드도 24호까지 있고 제일 가는 로드도 있고. 근데 이제 기존에 이제 디지털 기계가 다 거의 있을 거예요. 이 기계 같은 경우 처음 출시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연화를 좀 오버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웨이브가 약간 루즈하게 늘어지는 현상은 있고, 대신에 이제 남자 머리, 그 다음에 단발에서 곱슬에서 C컬 정도, 약간의 루즈한 S컬 정도 할 때는 이 기계가 이제 아이론기처럼 또 무게감이 실려서 좋습니다. 그래서 기계를 여러 개를 놓고 모발에 맞게 디자인에 맞게 이렇게 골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조금 저기 하면 머리가 부시하고 찌찌지한 머리예요. 그래서 매직 옛날 같으면 일자 매직만 했던 머리. 그래서 반컬조차도 안 걸린 머리, 이런 머리예요. 보기에는 지금 멀쩡해 보이네요. 그래서 머리의 성질에 따라서 우리가 머리를 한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몇 분의 저녁에 끝나고 전화를 주시는 분도 계시고 해가지고 그 몇 분의 원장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들 10년, 20년 뭐 이렇게 오래되신 분들도 많으시더라. 근데 미세한 그 2%를 컨트롤을 안 돼서, 그러니까 우리가 다들 공부하는 이유는, 그리고 머리가 안 돼서 손님들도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이유는, 그지, 잘 안 되는 몇 프로, 5%에 95점 나오는 머리 때문에 마이너스 5점 때문에 옮겨 다니시는 고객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제가 조금 설명하면서 말은 많긴 한데 이 말을 알아듣는 원장님들은 조금 많으실 거예요. 제 말을 알아듣는 원장님들. 그래서 오늘 선택한 기계는 세팅이에요. 이 짧은 머리에서. 그러면 뭐 웨이브 마스터 24호 이용해서 돌돌 말면 되지 않겠냐, 한 바퀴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해요. 근데 지금 제일 좋은 버전은 지금 세팅이에요. 세팅에서도 지금 말다가 말고 찝는데 여기 호일이 들어간 부위 있고 호일이 안 들어간 부위 있네요. 그래서 살릴 부위에서는 끝에서 웨이브가 많이 나오면 안 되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이렉트가 들어간 부위에서는 지금 시그니처 처리한 후에 감고 하는데 다시 시그니처를 바르고 다이렉트를 해서 뿌리 쪽에 볼륨을 살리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직 아이롱으로 해서 뿌리 볼륨을 살릴 수도 있지만 실상을 해보면 지금 다이렉트가 제일 많이 뜨는 버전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남겨놓은 머리에서는 여기 사이드 머리에서는 디지털을 쓸 예정이에요. 이렇게 지금 세팅기로 들어갔을 때는 너무 굵고, 그래서 약간의 데코레이션해서 컬 세팅머리 매직기로 해놓은 머리처럼 하려고. 그 다음에 요거 top V 쪽에서는 세팅 지금 2호를 두 단을 말을 예정이에요. 두 단 말고 나머지는 디지털 합니다. 오케이? 이거 데코레이션. 자, 지금 보니까 세팅으로 제가 말았어요. 그래서 지금 top V 쪽에 호일이 들어간 거는 찜을 5분 할 예정이에요. 찜을 5분만 하고 120도로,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호일이 안 들어간 부위는 그냥 5분 하고 끝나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호일 마른 데만 다시 한번 찜 5분 하고 그 다음에 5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머리, 지금 이 머리는 약간의 그 매직 드라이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은 머리처럼 하려고 14호 하나 했고 12호 하나 했고, 이거는 이제 오리지널 곱슬이어서 자기 거 이대로 데코레이션 돼 있네. 그리고 이분은 이제 구레나룻까지 머리가 난 머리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그냥 있는 이대로 쓸 예정이에요. 그래서 매직기로 여기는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top V 쪽에서, 네네, 어머나 자기 이렇게 일찍 왔대? top V 쪽에서는 여기 후두부 이분이 살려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아까 시작할 때 짧게 잘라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혼났잖아요. 근데 그래도 어떻게 고객의 성질을 하고 싶은 대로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서 top V 쪽, 여기 후두부 쪽만 여기만 지금 빵 뜨고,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또 너무 생머리 떨어지면 조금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연결하는 C컬. 그래서 뿌리 쪽에서는 약간 볼륨을 뜨면서, 자, 여기서는 이제 C컬, 그래서 디지털, 그래서 기계의 특성, 그 다음에 고객이 원하는 컨셉에 맞춰서 그냥 머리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16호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16호 들어가서 한 바퀴 해서 10분 정도 찜 없이 하고, 그 다음에 매직기로 작업해주면 이런 자연스러운 이렇게 움직이는 어제 그 마지막 했던 손님처럼 이렇게 약간만 느낌만 있는 그런 컨셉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머리를 사실은 매직기를 갖고 볼륨 매직기를 갖고 한다고 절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롱으로 한다? 아이롱으로 했을 때는 끝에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겠지만 여기서 연결 부위에서 요건 없잖아, 반컬은. 그래서 그 반컬을 얻기 위해서 지금 디지털로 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16호 하나 들어갔고 14호 하나 들어갔고, 그리고 이분이 지금 밑에 머리까지 사실은 난 머리예요. 그래서 밑에까지 난 머리, 그리고 지금 겨울이라서 요거 끝난 시점에서 조금 1cm 조금 더 잘라요. 그래서 오늘 고객분 이제 해놓은 머리는 고급스러운 그 볼륨 보브 스타일의 볼륨 펌이네. C컬. 근다고 해서 웨이브가 이렇게 나오는 거 말고.
자, 그렇게 해서 최대한 머리가 많이 뜨는 거를 주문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뜨게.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 센 고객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 원하는 컨셉의 모든 거를 맞춰서 머리가 끝난 시점에서 빵 하고 터지게. 되게 저한테 답을, 그 점수, 뭐지? 요구하는 게 많아요. 왜냐? 자기가 못하니까. 맞죠? 그치. 그래도 왜냐면 저를 믿고 평생 어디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근데 어떻게 해야 돼? 그 분을 우리는 맞춰야지, 코드를. 근데 이거 보니까 지금 이거는 디지털로 나오기에는 요게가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기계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머리는 이건 밑에서 웨이브 마스터 10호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분 기계 사실은 오리지널로 하자면 기계가 3대가 들어가야 돼요. 쌤 일로 와요, 얼른. 그래서 고객들의 머리에 따른 성질에 따른 부위에 따른 고기도 똑같아요. 질긴 부위, 덜 질긴 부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웨이브 마스터 10호. 왜냐하면 이게 제일 가늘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내야 될 입장이라서. 그러면 매직기로 하면 되지 않냐? 매직기로 했을 땐 생머리 떨어져요. 오늘도 말 많은, 나 이렇게 말 많아졌지, 요새. 에이, 주의 나라 이 맛이고. 그치. 근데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저녁에 끝나고 해보니까 그 원장님들이 말귀를 알아듣는 분들 엄청 많으시더라고. 아, 보고 돈 많이 든다고. 그러니까 양만 좋다, 스페라만 갖고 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기계에 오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떨어진다. 이걸 알고 머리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전처리에서도 사실은 좋은 제품을 갖고, 이거는 이제 매직기로 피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진행합니다. 사실은 오늘 스타일에 맞게 하려고 기계가 부위별로 3개를 써요. top 부위 쪽에는 세팅이 동그라미가 형성되면서 부시하지 않고 무게감 실려서 그렇게 쓰는 버전이고, 그리고 이제 옆에 지금 다이렉트 이 부위, 이 뿌리만 떼야 되는 부위에서는 사실은 노찜으로 해서 극손상모 120도로 5분만 했고, 그 다음에 top 부위 쪽에서 호일이 들어간 데서는 찜 5분 하고 나머지에서 3분 쓴 버전이에요. 그리고 지금 디지털 옆에서는 디지털인데 이 디지털에서는 호일 약간의 C컬 데코레이션이 나와야 되니까 찜 5분 하고 10분 쓸 예정이고, 그 다음에 후두부 여기서는 고객분들이 이제 이거는 이제 왜냐하면 생머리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웨이브 마스터 10호 제일 가는 노트를 해서 찜 없이 10분 하고, 지금 이쪽에서는 중간 지점에서는 여기는 찜 없이 디지털로 해서 10분 진행할 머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위별로 기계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서 쓰게 되면 머리가 원하는 대로 에러 없이, 그리고 약간의 서운한 머리 없이 정확하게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오늘 말 많네. 이렇게 그냥 대충 해도 되는 머리는 아니어서 우리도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손님 없을 때 저 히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도 머리가 될까 말까 하는 머리들이기 때문에 최종 작업합니다. 찜 5분 했고 그 다음에 15분 한 머리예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생머리로 뚝 떨어지지 않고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데코레이션 있게 떨어뜨리게 하려고. 그 다음에 top 부위는 볼륨만 있는 머리예요. 그리고 여기 뒷머리는 완전 생짜는 아니고 이렇게 매직기로 이렇게 C 반컬 해놓은 머리. 그렇게 해서 오늘 스타일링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earline 쪽에서도 온도를 충분히 주지 않으면 생머리가 떨어져요. 머리의 성질. 자, 그래서 연결 부위만 다시 매직 작업합니다. 그래서 이 머리가 자, 하나 둘 셋 뜨겁지 않게 손님, 자, 손 받치고, 자, 받쳤어요. 귀로 지지지 않게. 지지는 거는 매너가 아니에요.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쓰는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아까 하진 않았지만 원래 자연산 곱슬. 자, 하나 둘 셋 그냥 딱딱 치기만 해서 대신에 이거 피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접어서. 자, 구렛나루까지 납머리. 자, 한 번 더 각도 내려서 뚝뚝 치고. 자, 요렇게. 저를 사랑하는 팬들이, 원장님들이 좀 계셔가지고 특별하게 올립니다. 그러니까 자, 한번 수분이 필수 있어야 된다. 수분이 없으면 펴지지 않아요, 머리. 자, 하나 둘 셋 쭉 피고, 자, 놓고 하나 둘 꽉 잡고, 손 여기서 꽉 잡고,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진행해요. 자, 그 다음 어제는 난리 부르스더니 오늘은 조용하네. 그치?
그러게요.
근데 이따가 오후에 늦게까지 이야기 다 붙었더라고. 오늘은 1시, 1시, 2시, 늦은 시간 5시 반, 7시까지. 예, 오전에 약간 에너지 충전해놔야 돼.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근데 이 머리는 이게 지금 다이렉트라고 하는데 쓰시는 원장님들도 계셔요. 제가 여러 번 알려드려가지고. 근데 이 해보니까 뿌리를 아이롱으로 했을 때도 그렇게 많이 살지 않고 오각으로. 그 다음에 또 뭐지? 링거 했을 때도 이렇게 많이 뜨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써요. 그리고 지금 이 연결 부위에서 지금 수분을 좀 뿌린 상태에서 여기서는 약간의 볼륨 매직기를 이용해서 볼륨을 좀 최대한 떠줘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래야지 여기 뿌리에서 뜨는 그 하고 얘하고 코드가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세팅 5분밖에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5분 안 하고 생머리면 이제 전체적으로 연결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했고, 자, 여기는 끝머리에서는 아까 세팅 이후로 와인딩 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 머리가 떨어지면서 또 쌓이면 안 되니까 너무 높이 올라갔는데, 네, 네. 그 머리가 너무 높이 올라갔어요.
아, 원장님 팔 때문에요.
높이에서 찍는 거야. 아, 그래?
<laughs> 가려져서.
각도가 안 나오니까. 자, 저분들은 커트하실 분들이야. 자, 시간 잡아갖고 오늘 넣어줬더니 어쩐지 시간이.
원장님 끌게 배터리가 5%.
아니, 여기까지는 써야 돼. 5% 남았어도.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살짝만 나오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연결 부위 하나는 쓰고, 자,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찜 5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오프 후에 3구 들어간 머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최대한 뿌리가 좀 많이 살게. 여기서부터는 지금 뿌리 살려요. 자, 배터리 없으니까 그만해 그럼. 이쪽에서 자, 오늘 이렇게 보면 사실은 지금 뿌리를 교정을 해도 이게 머리가 약간 밀리네요. 그래서 밀리는 머리에서 지금 이 머리 같은 경우 제가 지금 계속 테스트하고 해봤는데 이거 지금 시그니처 혼합 제품이에요. 이제 쓰다가 약간씩 남은 거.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직펌 하면 돼요. 그래서 직아이로 온도 조금만 내려가지고 해도 머리는 무방하게 타지 않더라고. 그러면서 뿌리 쪽에서 굉장히 많이 떠요. 자, 그래서 잘 안 될 때, 뿌리가 엄청 많이 뜨지 않을 때 이렇게 이제 머리를 조금 교정을 좀 많이 해줘야 되겠다 할 때는 시그니처에 이 스피에라 들어있는 제품을 한 번 덧방해서 이렇게 직펌으로 또 한 번 써도 돼요. 그래서 기존에 스피에라를 한번 처리했는데 또 처리하기가 무섭다. 근데 안 무서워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은 바르지는 말고 이렇게 소량 발라서 이렇게 한번 뜯어내고 꼬리빗으로 그렇게 하고 이렇게 직펌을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래서 직펌을 어제 할머니 머리도 어머니 머리도 했는데 지지한 머리도 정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떨어졌더라고. 자, 이거 뿌리 쪽에서는 근데 이제 건강한 머리라면 이렇게 사실은 곱슬이 아니라면 디테일하게 안 해도 사실은 돼요. 근데 이제 이분의 이제 머리의 특성을 제가 아니까 열은 조금 주면서 지금 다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발에 따라서 진행한다. 그리고 이제 고객의 성질, 고객이 머리 손질을 잘하면 사실은 조금 더 줘도 돼요. 근데 이제 손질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우리 집에 오리지널 고객이셔가지고 식구들이 봐도 너무 이상한 머리를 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이분이 좀 좌우지간 학원 원장님이셔가지고 얘들이 봤을 때 너무 원장님이 돼갖고 이상한 머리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파마들을 너무 작게 아줌마처럼 못하게 하는 거고. 근데 본인은 관리 못하니까 작게 해갖고 하면 위에가 뜬다 이거지. 위에만 뜨면 예쁘가니 머리가. 참신해야지 사람이. 맞지? 자, 지금 이 머리는 사실은 잘라낼 머리예요. 근데 잘라낼 머리를 이렇게 매직 작업을 안 하고 자르면 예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잘라낼 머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매직기로 한번 잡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생짜 떨어지면 보기가 싫으니까 연결 부위에서 약간의 느낌 있는 컬, 왜냐하면 top 부위 쪽이 전체적으로 웨이브가 있는 데에서 생뚱맞게 여기만 또 생머리로 딱 달라붙어 있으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분이 뿌리 쪽이 곱슬이에요. 그래서 곱슬인데 곱슬 아닌 자연스러운 머리처럼 하려고. 자, 그래서 일자 매직기 작은 거 있으면 쓰면 돼요. 근데 저는 작은 거 있는데 그냥 얘를 해요. 얘가 사실은 이렇게 판넬에서 오는 힘 조절이 했을 때 짧은 거는 이렇게 가벼워서 이렇게 무게감이 확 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다운펌 할 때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는 매직기 안 쓰고 지금 중간 매직기, 뭐 이제 글램 팜도 있고 그림 2도 있고 뭣도 있고 하니까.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지금 새 거라서 잘 펴지니까 그냥 이거 써요. 그래서 기계에서 오는 것도 있다. 그래서 기계를 잘 선정하고, 기계를 너무 오래된 걸로 쓰면 사실은 잘 안 펴지니까 기계도 중간중간 바꿔야 되고 온도 체크도 또 해야 돼요. 그래서 온도 체크하는 게 있어서 매직기나 아이론기 반드시 중간중간, 세팅기나 뭐 디지털 로드도 마찬가지예요. 온도 체크하는 기계가 있으니까 체크를 반드시 해서 써야 된다. 여기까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테일하게 교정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중화합니다. 중화는 속도 빠르게 과수 중화합니다. 왜냐면 과수 중화를 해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 이미 이거 시그니처는 머릿결이 좋아서 뒤에서 뭐 pH 밸런스를 안 뿌려도 되고, 그냥 이런 상태에서 감고 나서 다시 한번 시그니처 티 트리트먼트를 이용해서 헹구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저 그렇게 해요. 근데 굉장히 괜찮다. 오케이. 마지막에서 고객분 요청이에요. 근데 요 머리보다 조금 더 길게 합니다. 저건 이제 너무 노숙하니까. 자, 그래서 조금 더 길게. 자, 잡아줘 봐봐. 자, 지금 보면 위에 top 부위 쪽에서 세팅했고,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마무리해서 여기 자르면 이제 커트를 하면 끝나는 머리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실은 여기 밑에가 모아지는 머리고, 이렇게 보면은 그 다음에 밑에까지 머리가 다 난 머리예요. 그래서 이 머리를 너무 잘라갖고 딱 해놓으면 안 예쁘니까 마지막에서 매직기 작업한 후에 이거 이제 슬림하게 자릅니다. 그리고 자, 이쪽으로 봐봐봐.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자, 뒤에 옆에서 데코레이션이 다 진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지금 마르지 않고 지금 중화 헹구고 나온 상태. 그래서 말라서 뜨면 굉장히 괜찮게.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잘 됐습니다. 100점이에요. 자, 자릅니다. 끝. 안 좋아서 떨어져도 돼. 자, 오늘 고객이 요청한 스타일이 지금 하이 레벨의 커트머리 사실 주문인 거예요. 그래서 고객 원하는 대로. 그리고 지금 밑에서 이게 지금 머리를 하나, 둘, 셋 좀, 그러니까 마무리해서 또 커트가 또 잘 안 되면 망하는 거예요. 자, 속머리에서 약간 모아진 머리. 자, 이렇게 진행해요. 자, 이제 여기서 뚝뚝뚝 한번 정리. 자. 그래서 잘 커트가 마무리해서 잘 안 되면 머리는 망하는 거다. 자, 자. 오, 약간 바쁘겠는데 지금 12시 지금 반 손님이 들어올 때가 됐다. 자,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씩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끝난 시점에서 머리가 너무 잘라주면 안 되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다듬는 정도 하면 돼요. 자, 됐어. 그만 찍어주세요. 끝난 시점에서 지금 덜 마른 상태예요. 근데 지금 끝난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 데코레이션 정확하게 다 떨어졌네요. 자, 무게감 실리게. 그래서 이렇게 얇고 찌글거리고 가벼운 머리에서 모발량은 굉장히 가는 머리지만 찌글거리는 곱슬이 있는 머리에서 그래서 여기를 디지털 펌을 쓴 거예요. 이렇게 안정되게 무게감 실리게. 자, 요렇게. 그리고 이걸 머리에 이제 기술 한계는 있어서 사실은 뿌리까지 웨이브는 없으면서 머리를 매직 드라이 한 것처럼 방 뜨지는 않아요. 그래서 뿌리 쪽에서 다이렉트 펌을 써서 뿌리 쪽이 최대한 뜰 수 있게, 이거는 마르기만 하면 엄청 많이 뜨는 버전이에요. 그리고 끝머리에서는 무게감을 실으려고 세팅 펌을 이용해서 진행한 거예요. 만약에 볼륨 매직기나 일자 매직기를 갖고 이 느낌을 살린다, 절대 살라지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가지고 아이론기를 20mm짜리를 쓴다고 하면 여기가 너무 동그래서 여기하고 또 바란스에서 연결은 안 돼. 그래서 세팅기 1호, 1호를 top 여기서 가르마부에서 하나 썼고, 세팅 2호를 쓰면서 여기서 시간 타임을 줄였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후드, 자, 이렇게 해보면 후드 한 단에서는 지금 보면 말랐을 때 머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란스 맞게 연결되게 하기 위해서 디지털 로드를 이용해서 진행한 머리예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맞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분은 머리를 집에서 이제 말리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머리 손질을 일도 못하니까 지금도 끝난 시점에서도 짧은 커트를 계속 주문을 했네요. 근데 저기까지는 제가 안 가고 적정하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저기도 끝났는데, 자, 여기 기존 갖고 있는 곱슬, 자, 요거 매직기로 작업한 거예요. 그래서 말지 않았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끝난 시점. 그 다음에 가르마 부위, 여기 가르마 부위에서는 지금 아이롱으로, 직 아이롱으로 잡은 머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살게. 근데 거칠음 일도 없어요. 그래서 시그니처 트리트먼트 스피에라 직펌 해서도 굉장히 유리하긴 하네요. 그래서 직 아이롱기를 써도 뿌리 쪽에서 문제 없다. 그리고 뿌리는 굉장히 많이 산다. 지금 얼추 핸드 드라이로 말린 상태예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정확하게 잘 떨어졌어요. 자, 드라이는 지금 하지 않은 상태. 그래서 대충 이제 드라이로, 핸드 드라이로 이렇게 말린 상태의 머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륨 많게 굉장히 풍성하게 많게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풍성하고 이제 고객분도 이제 지금 출근 시간이 다 돼가지고 바빠서 지금 얼추 찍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뿌리 쪽에서 굉장히 볼륨도 많고 지금 머리 자체가 <laughs>
해야 돼요. <laughs> 출근해야 돼요.